선생님, 잠깐 시간 좀.
카메라를 바라보세요. 스마일.
끝났는데.
예, 죄송한데 저도 이 자매님이랑 급한 용건이 좀 있어서요.
너 이 새끼 인연이랑 무슨 관계야?
아, 참 정말 그런 너는 무슨 관계신데요? 딱 얼굴 보니까 이런 애들 뒤에 숨어서 먹고 사는 양아치 같으신데 네가 시켰냐? 내 돈 훔쳐오라고?
이 개새끼.
아!
둘 다는 못 나가는구나.
너 뭐 하는 거야?
다시 던져도 너 못 이겨. 그냥 좀 멋있게 좀 치게 해줘라.
혼자 개폼 잡지 말고 다시 던지라고!
난 없어.
뭐?
너는 여기서 나갈 이유가 있지만 너는 꼭 살아서 나가. 동생도 찾고 <laughs> 제주도에도 꼭 가고.
그런 억지가 어디 있어요? 말이 안 되는 거잖아!
그럼 자네가 날 속이고 내 굿을 가져간 건 말이 되고?
왜? 죽은 네 애미라도 살아서 돌아온 거 같냐?
가면 쓴 놈들이 나보고 깍두기래. 짝이 안 맞아서 혼자 남은 사람을 깍두기라고 하잖아. 야, 니네들도 들어봤지? 깍두기!